카이로에 도착.
카이로 도착.
빛나서 빛나서 보이지 않아. <laughs> 빛에 가려졌어.
이제 우리 어디 가죠? 1일차.
저희 기자 피라미드 갈 겁니다. 피라미드 투어.
네, 인드라이브 불러서 이제 숙소 갑니다.
우리 그걸 먼저 잘 해야 될 텐데.
뭐요? 아, 우리 비자도 해야 되고.
비자도 하고 유심도 사야 돼.
유심도 파이팅! 자, 이집트 도착! 비자를 발급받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디야?
Transfer 카운터인데요, 여기는? 자, 여기는 이집트 카이로 공항.
잘 닫아주나요?
비자 발급받으러 왔습니다. 자, 보다폰에서 유심을 사고 유심 바꾸려고 기다리는 중. 아,
미니 사막 같아요.
와. 숙소에 거의 다 왔습니다.
ايه هو اسم الاوتيل اللي انتوا رايحين له؟
돈 내라는 것 같지. 우린 가라면서 알려줄까?
ايه هو اسم الفندق اللي انتوا رايحين له؟ Sir.
아,
Middle East Panorama.
What?
그러니까 우리 파노라마야. 한번 물어. 이집트에 왔습니다. 자, 우리가 어디에 왔죠?
피라미드 킹, 피라미드 킹 맞죠?
맞아요. 지금 두 개 큰 거 봤고 하나는 보이시나요?
안 보여요. 날씨가 더 좋으면 보인다는데 오늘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날씨가 흐립니다.
날씨가
여기 지금 가이드님이 아주 열심히 찍어주고 계십니다. 근데
한국인 감성은 아니에요.
아. 선생님들, 저희가 어디죠?
이집트, 기자, 피라미드.
자, 여기는 피라미드에 왔습니다. 숙소입니다. 따라라라따. 아니, 앉은 줄밖에 없는데
올리고 한 명이 여길 밀고 한 명이 여길 밀어야 돼.
어, 알았어.
How much last? How much?
아이 아이 Only 100. No, 아위.
$100?
No.
Ah.
Pound.
Pound?
Yes, 100 pound.
It's 100 pound. It's for the shoes.
자, 이집트에서 룩소르로 가는 택시 안에서
좀 더 한적하겠죠?
이집트 도심 풍경.
혼돈의 카오스입니다. 오. 아무도 비켜주지 않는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네?
오. 노을 지냅니다. 여기서 3차선으로 가야 되는데 과연 어떻게 갈 것인가? <laughs> 과연.
과연 갈 수 있을 것인가?
<laughs> 과연. 오.
근데 진짜 목숨을 걸고 그냥 가네요.
아니, 오, 이 사람들, 오, 난리 났습니다.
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난리 났어요.
오, 간다. 네.
거의 다 왔습니다. 휴, 도착. 전 지금 카이로에서 룩소르 가는 야간 버스에 탔습니다. 근데 애기들이 개 시끄러운데 과연 숙면을 취할 수 있을까? 지금은 새벽 4시 반 룩소르 가고 있습니다. 버스가 엄청 깜깜해요. 과연 6시 반까지 갈 수 있을까?